맞지 맞지 계단 한번 해라.
야, 너네도 차분하게 하면 되는데 너네는 뺏으면 자꾸 쟤네팀 주잖아. 왜 줘? 차분하게 해도 된다. 너 쫄아서 그래. 야, 왜 이래? 돌아서는 게 목적이잖아. 수비가 붙어서 못 돌아서니까 리턴에서 또 그거를 계속 돌아서려고 해야 되는데 너는 안 붙었는데 계속 리턴을 해줘. 목적이 없잖아, 목적이. 네가 리턴하는 목적이 없어.
뭐야? 이제 마스크를 쓰고 왔는데요? 마스크를 쓰고 뛰는데.
주원아, 주원아, 앞에 미드필더 공간에다 주든 누구 포워드 나오라 해서 발에다 주든.
야, 하솔이랑 태호랑 매트 겹치잖아.
하나씩 몰아, 하나씩 몰아, 하나씩 몰아. 태현이 빨리 가라, 야!
태호!
태현! 100% 가야지!
야, 화장실 갈 사람 아리! 화장실 갈 사람 와.
주하나 달라 그래.
어? 야, 화장실 갈 사람 빨리 가. 응? 어떤?
왼쪽 막으면서, 왼쪽 막으면서, 왼쪽 막으면서. 가자, 가자!
됐다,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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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안쪽 막으라니까. 인디, 너 책임져줘야 돼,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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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주원이 커버, 주원이 커버.
빨리 안 가, 너!
야, 압박 가면은 얘랑 대각선으로서 안쪽을 주면 안 된다고. 어?
야, 얘 나와라.
오.
오이. 어이, 파울.
쳐, 쳐! 사이드로 쳐!
아,
태현!
야! 너 일로 와봐. 야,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다시 가. 다시 가. 야, 다시 뛰어와.
그거 왜 이 스피드로 안 뛰는데 지금?
너 빨리 안 뛸 거야?
어?
야, 여기 트랙 있어. 어?
한들아 전환이야! 간다!
뛰어가. 아, 쟤 왜 열심히 안 뛰지? 나 이해가 안 돼.
줘, 줘, 괜찮아, 줘.
야, 입으로 크게 숨쉬어.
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그래, 차분하게, 차분하게.
갑자기 짜졌어.
몸이 무겁게 나오니까.
근데 그러면 갈비뼈가 아파.
레언이 준비해.
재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쑤셔.
김태현, 너 안 뛰냐고!
아, 야, 너 진짜 안 뛸래. 아.
천천히, 천천히, 보고! 보고!
천천히 해, 차분하게.
같이 가야 돼, 같이, 같이!
32번이 맞아.
가자! 싸워야 돼! Good! 잡아, 잡아, 쳐!
가져가, 가져가, 쳐, 하나 쳐, 쳐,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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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어깨, 어깨!
에이, 불어줘요.
아이고.
먼저.
어. 야, 빨리, 야, 누워서 그냥 자전거 타기 30개.
안 다치는 거지?
빨리. 빨리.
아,
빨리 하라고. 30개, 30개.
30개, 30개요?
어.
아,
너도 해, 너도.
나 개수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태호!
잘라보자, 잘라보자. 가져가. 아니, 가져가서. 얼마나 좋은 거야. 태호야, 이제 뒤에 거.
태호 멘트 하고 있어, 태호 멘트!
태호!
따라가야 돼. 먼저 공 건드려.
올라갑니다. 빠르게 합니다.
헤딩! 헤딩!
떠, 떠, 미리 떠, 미리 떠.
헤딩! 한 번 더!
뒤에 있는데. 아니, 가야 돼, 차라리. 이제 사이드 친다. 친다.
주원아, 주원아. 그렇게 애매하게 할 거면 아싸리 길게 차. 준비, 준비. 레온이.
승기야, 태호, 태호, 태호.
라인, 라인, 라인.
그렇지.
패스. 해결해야 돼, 해결해야 돼, 해결해야 돼. 너 써야 돼, 너 써야 돼. 싸워.
그렇지, 레오나. 계속, 레오나, 계속.
왼발, 왼발 왼발.
레오나, 가봐. 그렇지. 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쳐, 해, 해, 해. 나이스, 나이스. 오른발 발 슈팅해. 그냥 걸리면 슈팅해봐. 뒤에 줘, 뒤에.
태연이가 던져봐, 태연이가 던져봐.
레오나 오지마, 오지마. 가운데로 들어가.
태호야, 태호야, 뒤에, 뒤에, 태호 뒤에, 태호 뒤에. 야, 거기 싸워줘야지, 왜 피하냐.
승기야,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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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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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키퍼야 봐.
나와, 나와, 나와. 내려올 거야. 우리 거 아니래, 우리 거 아니래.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내려가, 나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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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태호 가운데, 가운데 뛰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지원이 같이 가자. 태연이 와야 돼. 태연이 너 100% 와, 100% 와.
태연이 바짝 가. 태연이 바짝 가.
왼발 뻗, 왼발 뻗어, 왼발 뻗어.
그렇지, 그렇지. 바짝.
가, 가, 가.
태연아, 오른쪽.
태연.
빨리 가. 그렇지.
좋아, 또 같이.
또 같이, 같이.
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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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기.
하늘. 승기야, 바짝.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앞에, 바로 앞에.
몸 돌려, 몸 돌려가, 몸 돌려가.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승기야, 빨리. 야, 미들 수비랑 붙어 있으면 언제 볼 받을 거야?
레온이 줘. 가, 레온이 가.
태호, 태호, 주원. 들어가. 승기야, 뒤에 봐줘. 승기야, 가운데 가줘. 거기 있어, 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다 들어갔다.
자, 더 불러, 동생이 더 불러, 나가면서. 주원이, 주원이, 주원이. 킵.
가봐, 그냥 가, 그냥 가.
야, 태연아, 레오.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기다려, 기다렸다 가자, 기다렸다 가자. 레오나 go! 레온이 go! 승기야, 받자! 승기 받자! 됐어. 가져가! 천천히, 천천히!
마무리. 스틱. 태호, 태호.
아이야! 아우.
돌아서 하지 바뀌었으면. 돌아서, 돌아서, 사이드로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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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어깨 넣어, 어깨 넣어, 어깨 집어넣고 싸워. 어깨 집어넣고 싸워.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야, 너는 왜 넘어져?
일어나.
안 걸렸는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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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늘이 끝까지, 하늘이 끝까지 와, 끝까지 와, 하늘이 끝까지 와줘.
지원아 가봐.
하늘이
지원아 가봐. 저기 가봐.
와야 돼. 파울내면 안 돼, 파울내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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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레오,
하늘아, 하늘아, 바짝 나와.
up, up, up.
레오나, 레오나 쳐져 있어. 레오나 쳐져 있어. 여기 집에 만들어.
바짝, 바짝, 바짝.
한 번에 먹으면 안 된다, 얘들아. 제발. 아니야, 야, 뒤, 뒤, 뒤.
아니, 타이밍 봐야 돼.
아이,
나와.
아우.
야, 한 명 따라가야지, 한 명 따라가야지. 태연이 움직여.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주원이 들어가, 주원이 들어가. 주원아, 골키퍼 앞에 가. 주원이 골키퍼 앞에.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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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뒤에서 따. 너 뒤에서 따, 뒤에서 따. 어, 레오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다가 뜨기만 해. 레온. 아우, 야, 때려, 때려, 때려.
어우, 아, 헤딩, 헤딩, 헤딩.
오이, 야, 아우.
오이. 좋아. 한누라, 헤딩 앞으로 해야지.
그래, 어디 안 보여. 딴 게 어디야.
나가, 나가, 나가! 은찬!
아니야, 뒤로 물러나게 해야 된다니까.
하늘아 반대! 그렇지!
됐어.
1대1 1대1 1대1이야!
레온아, 1대1 1대1.
아이 어디
해, 끝까지 해, 레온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슈팅!
아,
아.
이제 되냐?
주원아 한 발 내려, 한 발 내려, 한 발 내려, 주원아! 뛰자니까.
기성이 비장한다.
뒤로 가게 해야지. 뒤로 가게, 뒤로 가게 해야지.
태연아, 태연아, 태연아. 태연이 와. 너 그냥 오른쪽 보드로 그대로 가.
레온!
야, 아까 한 번 이러고 했잖아.
빠져줘!
한 번 막혀, 두 번 막혔어. 그리고 옆 풀렸잖아.
돌아서 1대1해, 돌아서 1대1이야.
그럼 뭐 해야 돼?
다시 사이즈.
턴을 해야지, 턴을. 그런 생각을 해야 돼. 안 되는 거 계속 하려고 하면 안 돼.
레온이가 던져!
아니야, 이제 승기가 해. 왔잖아. 왔잖아, 왔잖아.
자꾸 소리 뽑는데?
야, 너 괜찮아?
뭐야, 자전거 타기 빨리 한 번 더 해.
그냥 생각해, 그냥. 그냥 얘기하지, 내가. 그냥 해서
좋아, 좋아, 좋아. 한우라, 태호야, 가운데 지금 다 비어있는데!
야, 너랑 같이 부딪히면은 같이 계속 있잖아. 계속 여기 나와 있네.
아, 지금 머리 어디로 부딪힌 거야?
페달, 페달, 페달.
파울, 파울.
아니 돌려야지.
또 지금 사이 비어있잖아! 비어있잖아!
야, 잘 잡아라.
잡아, 잡아, 잡아.
1대1 1대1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태호!
그렇지, 해봐, 해봐.
그렇지.
또 레아나 뒤에 공 찾아라.
또, 공바.
승기야, 빨리 가.
이게 우리 거야.
우리 거래잖아.
전북이랑 연결.
봐봐, 태호야, 한우라 둘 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럼 이거 누가 받아줄 거야?
주원아, 괜찮아.
밑에는 내려와 있다 받아줘. 일로 이쪽으로.
왼발! 넌 헤딩, 헤딩!
머리에, 머리에, 주원아 머리로 밀어.
아, 괜찮아, 사이드 줘. 그렇지, good! Good!
Good.
약해.
안돼, 안돼, 안돼. 싸워줘, 싸워줘, 그거 싸워줘, 싸워줘. 가줘.
여기 싸, 뒤로 가, 공 뒤로 가게, 공 뒤로 가게.
레온이 가봐, 레온이 가, 레온이 가. 레온아 계속 가. 뒤로 빼면 너 가.
서!
사이드 막아.
귀여워.
그렇지. 예원아, 돌아가, 돌아가.
하늘 올려줘.
그렇지. 건드려줘, 하늘아. 건드려, 건드려. 승기야, 바짝 가. 승기야, 나가도 돼. 승기야, 나가도 돼.
아이 good.
그렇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볼 자꾸 막 차면 안 돼. 아까도 막 쳤는데 계속 주잖아. 그러면 이제 불안해야 돼. 터치를 무조건 열어서 쳐야 돼. 골대 안으로 가져올 줄도 알아야 돼. 아니면 수비가 바짝 붙어서 원터치로 이동 컨트롤 할 줄도 알아야 돼. 지금 계속 제자리에 잡아놓다 보니까 네가 불안해지고.
뒤로 뒤로 뒤로.
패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하늘아 싸워줘. 거기 싸워줘 하늘. 싸워 싸워.
하늘아.
뭐야 안돼.
막아줘.
아이씨.
빨리 해, 빨리 해. 야, 시간 남았잖아, 빨리 해.
한번 세려.
또 해봐, 또 해봐. 하늘이도 주고 받아. 하늘아, 여기서 볼 돌려도 돼. 어? 줘도 돼, 주고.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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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야야, 야 파울하지 마, 파울.
그렇지, 돌아가. 야, 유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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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해라.
그러니까 26경기. 28경기야, 원래. 원래 56경기.
천천히 만들어, 만들어. 안 차도 돼.
이겨내 이겨내.
빨리 하자. 야, 빨리 해라.
화이팅. 잘한다.
야, 그렇게 몰아놓고 주면 얘 죽지. 야, 너가 준다고 너만 여유 있으면 얘가 죽는 거야. 그냥 줄 건 빨리 줘야지.
이상아 같이 와. 이쪽으로 그 우주가 있어야 돼.
아, 열심히 안 써. 야, 빨리 하자.
이것도 근데 그 어플 깔아주나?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옳지, good 패스.
좋았어.
야, 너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지원아, 어깨, 어깨 먼저, 어깨 먼저. 이거 이겨준다, 야.
나가 나가야 돼.
야, 재훈아, 재훈아. 아니, 나올 준비해야지. 골대만 지키고 있으면 어떡해.
영훈아, 금방 못 넣어줘서 여기까지 온 거야.
이거, 야, 터치 한 번에 여기까지 된 거야.
영훈아 그런 거, 야 오른발로 때릴 거냐? 오늘 왼발로 터치해서 오른발 슈팅을 해야지.
야, 야, 야. 너네 이대로 끝나고 나오면 또 가는 거야, 이거. 이제 와서?
화이팅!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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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다 같이 가서.